나 히트 형이 자고 있어가지고 내일 태국 가거든. 히트 형 방송 어제 3시까지 했거든. 같이 자고 있어. 나는 샤워하려고 일찍 일어나고 형 일어나면 밥 먹으러 가야지. 여권이 한국 여권이 이 X만 내가 태국 사람이냐? 그저 놀아주니까 좋아가지고 뭐가 또 진심이야.
테니스 썰매 테디베어 원반 슬롯 머신 야구공 체리 복숭아 말못해 원숭이 기쁨에 눈물 흘리는 고양이 도깨비 가면 외계인 유령 졸림 손바닥 눈 남자 판사 지니 여자 좀비 좀비 마사지 받는 남자.
누가 그렇게 우냐? 한번아, 너는 큰 손들이 많이 좋아하잖아. 언니는 큰 손이 없어요. 다 정신병진 애들이지. 진짜 내가 BJ를 많이 하는데. 씨발 팝콘
칠복이 짜져 있어 너 때문에 나 매니저 내려갔다 시마 2555 쓰레기야 그지.
듣는 그지 기분 나쁩니다. 그지 생기. 운동 부족이야. 좀 해야 되겠다. 근데 막 허벅지, 다리나 막 이런데 팔이나 이런데 살이 안 쪘는데 뱃살만 좀 쪄가지고 앉아서 하도 먹으니까. 뭘 더 멋있어져. 언니 늙었지. 뭔 소리해. 나는 이상하게 살이 빠지면 얼굴살이 제일 먼저 빠져. 뱃살이 빠져야 되는데. 아, 적당히 해.
시크는 너무 예뻐요 오옹 우레기 이잉 유흐하학 매니저 내놔알 산타머리에 스카프를 두른 여자 여자 인어 인어 여자 요정 사우나 하는 여자 노젓는 배 수영하는 남자 댄서 댄서.
매니저는 어떻게 해야 주죠? 평온하게 갑시다. 평온하게. 오늘 왜 이렇게 힘들지? 배도 고프고 기력도 없고 내가 뭐 남자다. 선생님이 저한테 뭐 조금이라도 보태주면서 돈을 아껴 쓰라고 하셔야지. 선생님 저한테 주신 게 없잖아요. 제가 이렇게라도 30개라도 벌어야죠. 저 안 보이세요 지금? 2시간 20분 동안? 881개? 아니 그럼 선생님께서 뭐 밥이라도 먹으라고 시간시간 편의점이라 가서 삼각김밥에 육개장이나 사왔죠. 지금 뭐 하시는 건데요 지금. 30개라도 벌 마음으로 지금 이 악 물고 참고 있는 거 안 보이세요? 지금 사람 뭐 테스트예요? 저기요, 여태까지 즐기면서 숨어서 봐놓고 이제 와서 무슨 또 포어에버 언니 안 계실게 삼각김밥 받은 거 보내세요. 멧돼지 등까지 씨발 붓게 생겼으니까 지금 얼굴 황달기로 지금 누렇게 뜨는 거 안 보여요 지금? 맛있는 집 좀 소개해봐라.